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19절입니다. 같이 합독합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아멘. 20장 19절 20절이었습니다. 네. 주님께서 제자들이 있는 곳, 제자들이 두려워서 숨어 있는 곳, 문들을 다 닫아 걸고 숨어 있는 그곳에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그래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 말씀을 듣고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제자들은 상당히 두려웠습니다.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에게 예수님이 찾아가셔서 너희가 무슨 이야기를 그렇게 하느냐라고 할 때에 예수님이 오셔서 저들에게 질문하는데 옆에 와서 질문한 예수님이 분이 예수님인 줄 모르고 아주 기가 차다는 듯이 당신은 요즘 일어난 일을 모릅니까? 그렇게 도리어 반문을 했죠. 그러면서 하는 말이 어떤 사람이 왔고 그가 이스라엘을 구속할 자로 우리가 다 알았는데 그런데 그를 유대인들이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 그를 잡아 죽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일을 다 알고 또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이제 그가 어려움을 당하지 않고 죽임을 당하지 않고 혹시나 살아나지 않을까, 이스라엘 나라를 혹시나 구속하지 않을까, 그러한 생각, 그러한 기대들을 하고 있었단 말이죠. 그랬는데 이 모든 기대가 다 사라져버리고 모든 소망하고 기대했던 것들이 물거품이 되고 말아서 제자들은 이제 마음이 낙심되고 너무나도 두려웠고 그의 스승을 저렇게 잔혹하게 다루었다면 그 제자들은 오죽하겠는가 하는 마음이 가득했고 그래서 너무너무 두려웠고 그래서 저들은 밖을 나돌아다니지도 못하고 한 곳에 숨어서 문을 닫아 걸고 그렇게 숨어 있었다 말이죠. 그러니까 얼마나 겁이 나고 그때 당시 분위기가 얼마나 살벌했는지 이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리고 구약 성경 곳곳에서 이 날, 그 날에는, 그 날에는 하면서 예수님이 죽으시는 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그날, 십자가의 그날에 대해서 아주 다양한 각도에서 반복적으로 여러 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왕을 잡기 위해서 온 군대가 동원될 것이고 또 너희가 이제 그날에 산으로 도망하라 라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감람산에서 말씀하셨고 또 구약성경 곳곳에서 마지막 날 어떤 일이 벌어질까를 다 이제 비유로 말씀해 놓으셨던 겁니다. 그 내용이 뭐냐? 가장 큰 전쟁의 날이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다 도망가는 날이다. 두려움의 날이다. 해서 온갖 이야기들이 다 있는데 그 정도로 이 날은 무서운 날이었고 무시무시한 날이었고 살벌한 날이었고 그래서 제자들이 이렇게 숨어 있는 것은 저들이 겁이 많아서 그렇게 숨어 들어간 것이 아니라 너무나도 분위기가 살벌했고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살아나셔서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저들에게 찾아오셨다고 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저들에게 찾아오셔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렇게 말씀해 주셨다고 하는 거예요. 이것은 제자들이 기대하지도 못했고 도무지 생각지도 못했던 그러한 내용이었던 겁니다. 예수님이 내가 다시 살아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셨지만 제자들에게는 그 말씀이 귀에 들려오지 않았고 나중에야 그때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너무 두려웠고 그 말씀을 믿지 못했노라 라고 나중에 저들이 고백하고 실토하는 그런 정도였던 거죠. 어쨌든 제자들은 너무너무 그 상황이 두려웠다, 대책이 없었다라는 것을 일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온갖 사건과 또 일들로 인해서 마음이 두렵고 마음에 근심이 오고 마음에 분노가 오고 마음에 짜증이 생기고 마음이 우울해지고 또 내 마음을 내가 알 수 없을 정도로 너무너무 어렵고 힘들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주님이 주시는 이 평강을 우리가 구해서 얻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평강은 사람들이 찾는 평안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주님이 오심으로 줄 수 있는 평강이다라고 했습니다. 평안, 평강.
평화, 그렇죠? 이렇게 다양하게 부르지만 본질은 다 똑같습니다. 주님이 오셔서 우리 마음을 다스려 주실 때에 우리의 그 마음이 시원해져. 우리의 그 마음이 다스려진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오셔서 우리 마음을 다스려 주지 않으면 우리 마음이 어떻게 되느냐? 어두워집니다. 내 마음이 어두워지고 깜깜해지는 겁니다. 주님이 우리 마음을 다스려 주지 아니하시면 우리의 마음에 상처가 생기고 골짜기가 생기고 높은 욕심과 교만이 생기고 그래서 우리 마음이 너무너무 힘들어진단 말이죠. 그래서 마음의 문이 확 닫혀버리는 겁니다. 확 닫혀버려요. 그래서 주님이 다스려주지 않으면 내 마음이 깜깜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상태. 주님이 다스려주지 않으면 내 마음이 이제 상처가 나고 찢어져서 내 마음이 이제 도무지 용납이 되지 않는 그런 상태, 마음의 문을 열고 싶지 않은 그런 상태. 또한 주님이 와서 우리 마음을 다스려주지 않으면 우리 마음이 힘이 없습니다. 무기력해지고 침체되고 지쳐서 아무것도 하기 싫은, 모든 것이 귀찮아지는 그러한 일이 벌어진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 마음이 나도 모르게 그런 일이 순식간에 일어나 버립니다. 영적인 것이죠. 그렇게 우리 마음이 순식간에 일어나 버리면 자기도 왜 그러는지 알 수 없고 상대방도 알 수 없는, 조금 전까지만 해도 저 사람이 생글생글 웃고 모든 것을 다 잘할 것 같고 또 약속하고 또 그렇게 하겠노라고 했는데 그냥 자기도 모르게 마음이 그렇게 돌변해 버리는 겁니다. 아침에 마음이 다르고 저녁에 마음이 다르고 한 시간 전에 마음이 다르고 한 시간 이후에 마음이 달라지는 겁니다. 우리 마음은 이와 같이 종을 잡을 수 없고 남도 내 마음을 알 수 없고 나도 상대방의 마음을 알 수 없고 나도 내 마음을 알 수 없는 것이 우리 사람의 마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마음 가운데 주님이 들어오셔야 되는 겁니다. 주님이 들어오셔서 우리 마음을 다스려 주셔야만 풍랑이는 바다 가운데 우리 마음의 상태가 어떤 상태에 있는지 우리는 잘 몰라요. 내가 아무리 느끼고 내 마음이 이렇다 저렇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렇게 말하는 사람은 불과 얼마 되지 않고 거의 대부분은 자기 마음을 자기도 몰라요. 우울하다, 화가 난다, 어이가 없다, 참을 수 없다, 저 사람이 왜 그런지 모르겠다 하면서 온갖 이유와 핑계를 대면서 온갖 말을 하지만 자기도 자기 마음을 몰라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알고 있는 게 있습니다. 내 마음이 다스려져야 된다. 주님이 내 마음을 다스려 주셔야 된다. 주님 내 마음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나도 내 마음을 모르겠습니다.
내 마음이 평안하지 못합니다. 내 마음이 고요하고 잠잠하지 못합니다. 내 마음에 기쁨이 없습니다. 내 마음을 주님께 내어드립니다. 주님, 내 마음을 다스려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 우리가 그렇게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 내 마음을 다스려 주옵소서. 주님이 내 마음을 다스려 주옵소서. 그래서 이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여러 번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했죠. 그의 나라가 뭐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의 나라가 미래에 내세에 천국 가서 얻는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현재적으로 누리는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의 나라는 이 세상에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성도의 심령 가운데 나타나는 하나님의 나라. 그래서 우리 심령을 하나님이 다스려 주세요. 이 하나님 나라의 주인이신 천국의 왕이신 예수님이 내 마음을 다스려 주옵소서. 예수님께 내 마음을 내어드립니다. 예수님 내 마음을 다스려 주세요 라고 기도하라는 겁니다. 우선적으로 먼저 그걸 기도하라는 거죠. 이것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다른 어떤 일 하기보다도 먼저 내 마음이 다스려져야 돼요. 오늘 하루 출근하기 전에, 지금 내가 일을 시작하면서, 지금 내가 사람을 만나면서, 오늘 이 시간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면서 주님 내 마음을 다스려 주세요. 내 마음을 주님이 다스려 주시고 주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시고 내 속에 불편했던 마음, 억울했던 마음, 근심과 걱정에 짓눌렸던 마음, 온갖 좋지 못했던 이 마음들을 주님께 내어드립니다. 주님 내 마음을 다스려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그렇게 기도하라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단 말이죠. 그리고 주기도문에서도 나라가 임하옵시며 라고 했단 말이죠. 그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죠. 나라가 임하도록 기도하라는 겁니다. 그 나라가 뭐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우리 심령 가운데 이루어지는 나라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천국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하라. 날마다 기도하는 겁니다. 주기도문, 우리가 늘 반복적으로 외우는 주기도문의 그 의미가 뭐냐 말이죠. 바로 그 나라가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천국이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내 마음에 천국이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주여 내 마음을 다스려 주옵소서 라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이제 우리 마음을 다스려 주시도록 우리가 요청해야 되는 겁니다. 주님, 내 마음의 문을 엽니다. 주님 들어와서 내 마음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라고 요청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3장 20절에도 보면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문을 열면 내가 들어가겠다라고 했죠.
너로 더불어 먹고 너는 나로 더불어 먹고 마시리라 그렇게 하셨죠. 그 요한계시록 3장 20절의 그 말씀은요, 전도할 때 불신자들에게 당신의 마음의 문을 열어야 됩니다. 그래야 예수님이 들어오십니다 라고 하는 용도로 한 말씀이 아니에요. 그 요한계시록 3장 20절의 그 말씀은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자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교회에게, 그 교회의 사자와 그 교회 성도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그 교회 사자와 성도라는 말이 뭐겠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예수를 믿고 예수님을 영접했던 그러한 사람들이지만, 그러나 저들의 신앙에 문제가 있고 저들이 미지근해서 화끈해야 되는데 화끈하지 못하고 미지근해 있는 그러한 자들을 향해서 너희가 뜨겁든지 차든지 하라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면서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마음의 문을 열라는 겁니다. 주님이 내가 너희 마음 가운데 들어가서 내가 너희 마음을 다스려 주겠다. 내가 들어가도록 마음의 문을 열라. 주님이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신 거예요. 한편으로는 저들을 책망했지만 한편으로는 그 핵심은 뭐냐? 주님이 주님 되어 있어야 되는데, 주님이 주인이 되고 주님이 왕이 되어야 되는데 주님이 왕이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세상 것을 보고 세상 것도 좋고 교회도 좋고 하나님 말씀도 좋고 또 자기 욕심도 좋고 온갖 것들이 짬뽕이 돼서 섞여 있으니 안 됐다는 겁니다. 주님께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이 나의 왕입니다. 주님이 나를 다스려 주옵소서 라고 그렇게 기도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이 라오디게아 교회에 일러주셨던 그 놀라운 말씀은 오늘날 모든 성도들에게 주신 말씀인 줄 믿습니다. 다시 말해서 주님이 우리를 다스려 주셔야 되는 겁니다. 주기도문에서도 마태복음 6장 33절에서도 그의 나라가 임하도록 먼저 그의 나라를 구하고 주님이 내 마음을 다스리도록 마음의 문을 열라 라고 하는 이 여러 가지 성경 구절을 볼 때에 주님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셔야 되는 겁니다. 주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들어오셔서 주님이 다스려 주셔야 되는 겁니다. 주님이 나를 다스려 주셔야 내 마음이 녹아지고 내 생각이 무너지고 내 고집이 빠지고 주님의 은혜가 넘치고 주님의 말씀이 넘치고 주님의 놀라운 사랑이 임하게 될 때에 오늘 하루 있었던 또 최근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나 자신이 녹아지고 부수어지고 회개하게 되고 죄를 깨닫게 되고 할렐루야, 그런 은혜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차를 수리해가지고 와서 이제 보니까 바깥이 너무 지저분하더라고요. 그래서 바깥을 청소를 하는데, 그런데 보니까 안에도요 먼지가 시커멓게 앉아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하면서 공사하면서 차 수리하면서 온갖 이러한 쇳가루 또 먼지 이런 것들이 다 차 안으로 다 들어간 것 같아요. 창문 다 열어놓고 간 것 같아요. 보니까. 그래서 그걸 다 털어내고 닦는데 얼마나 먼지가 많은지. 그래서 의자 위에 다 닦고 의자 밑에 다 닦는데 창문 안쪽 뒤에 구석구석 의자 밑에 얼마나 먼지가 때가 많은지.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야, 참 차 청소를 했지만 바깥에만 그냥 물청소 한번 해버리고 또 중요한 쓰레기나 또 좀 지저분한 것만 차 청소했지 한 번도 청소 안 한 데가 많더라고요. 보니까. 문을 열면 문틈 사이에 안쪽에 옆문에 앞문에 문 바퀴 있는데 의자 밑에 문 아래쪽에 온갖 구석구석 얼마나 때가 많은지. 야, 그런데 구석구석 이게 많은데 청소를 그런 쪽에 못한 게 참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걸레를 몇 번 빨아가지고 청소를 엄청나게 했었는데, 야, 그걸 보면서도 그런 생각이었습니다. 야, 이 차 안에도 이러한 먼지와 때와 지저분한 것들이 이렇게 많은데 우리 심령에 얼마나 더러운 게 많겠는가. 우리 속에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내가 보지도 못했고 내가 느끼지도 못했던 그러한 어리석음과 미련함과 게으름과 탐욕과 정욕과 온갖 정말 더럽고 지저분한 것들이 너무너무 많겠다 라는 생각을 참 많이 했었는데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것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사실은 하나님이 은혜를 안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것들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지 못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막혀버릴 때가 너무너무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그러한 것들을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말씀을 듣고 또 말씀을 들으면서 내 속에 있는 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깨달아져서 내가 이렇게 이것도 모르고 있었구나, 이렇게 더러웠구나, 이렇게 죄인이구나 하는 것을 날마다 인식하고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실 때에, 주님이 나의 왕이 되어달라고 날마다 요청할 때에, 오늘도 요청해서 주님이 나에게 들어오셔서 나를 다스려 주실 때, 그래서 내가 찬양을 부르며 진심으로 찬양하고 간절하게 찬양하고 믿음으로 찬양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 마음으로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들을 때에 그 주님이 내 속에 딱 들어오시면 나에게 있어서 모든 것을 다 하기는 힘들고 조금씩 조금씩 가장 우선적인 것들을 깨닫게 해주시고 일러주셔서 우리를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나에게 찾아오시는 그 평강, 주님이 내 마음을 다스려 주시는 그 평강, 이런 평강이 정말 우리에게 있기 원합니다.
가장 첫 번째, 이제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 제자들에게 찾아오셨다고 한다면 오늘 날에는 우리 각인의 심령 속에 들어오셔서 우리의 문제를 다 알고 계신 주님, 내가 지금 어떤 처지 가운데 있는지를 너무너무 잘 알고 계신 그 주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이제 시원함을 주시고 평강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려고 찾아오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정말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주님이 나에게 찾아오십니다. 우연히 때가 되면 좋은 날이 올 거다라고 버티고 있을 것이 아니라 주님이 오셔야 됩니다. 주님이 다스려 주셔야 됩니다. 주님께 내 마음의 문을 엽니다. 주님이 약속해 주셨고 주님이 일러주신 말씀처럼 주의 나라가 임하기 원합니다. 먼저 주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합니다. 내 마음의 문을 엽니다. 주여, 주의 말씀대로 내가 구하오니 나에게 들어오셔서 내 마음을 다스려 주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기도하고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그래서 나의 온갖 더러운 것들과 부족한 것들과 불순종했던 것들을 인정하고 인식하고 기도하고 회개하면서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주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고 하나님의 평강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평강이 오늘도 넘쳐나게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